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팔일 부활 제삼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온 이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세상의 이야기가 종교는 결국 자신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고 또 선택함으로써 삶의 도움이나 위로가 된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의견은 무신론자만이 아닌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긍정할 때가 많기에 종교적인 정신으로 시작된 수련, 수양, 묵상, 기도 등의 여러 방면에서 운동에까지 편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가 되곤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스스로가 만든 필요한 빵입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말씀은 변함없이 당신이 생명의 빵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자신을 위해 빵을 찾는 이들은 다른 곳에서 그렇게 표현되고 목적이 주어진 빵을 찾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빵과 필요한 빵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선택의 빵들은 그들 중 어느 하나를 골라야 하는 것이지만 생명의 빵은 진리이며 유일하게 그 자리에 놓여 있는 빵입니다. 곧 하느님을 믿고 따름은 모두에게 모두를 위해 존재하는 삶의 가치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래서 마치 구원받을 사람이 정해져 있는 듯 느껴지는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 그 초점과 목적 자체가 시작부터 다른 이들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비슷하게 보여도 애초에 처음부터 완전히 다른 이 길은 어디서도 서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말은 신앙에서는 전혀 가치가 없는 말입니다. 언제 깨닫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에서 얻는 결론은 그분은 결코 누구를 선택해서 데려가시는 구원을 보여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중심으로 흔들리고 선택의 기로를 반복하는 우리에게 주님의 모습은 답답하리만큼 넓고 깊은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 채로 하늘로 오르십니다. 곧 사람에 대해 삶에 대해 생각하고 참 행복의 삶을 고민하는 이에게 예수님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그대로 보여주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느님을 알고 함께하며 이미 천국의 삶을 시작한 하늘에서와 같이 살 수 있게 됩니다. 필요한 빵은 우리를 늘 궁핍과 목마름의 열정으로 인도하지만 생명의 빵은 어떤 삶 속에서도 행복한 삶을 살고 의미나 영적이 아닌 삶의 매 순간을 천국의 삶을 미리 맛보게 합니다. 그게 생명의 빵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